안녕하세요. 별아TV의 별아예요. 오늘은 사랑을 먼저 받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사랑을 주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삼형제의 엄마인데요. 유독 저는 저희 첫째와 마찰이 많았어요. 저희 첫째는 어렸을 때부터 저를 힘들게 했었거든요. 제 마음대로 전혀 되지 않는 아이였어요. 현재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최근까지 저를 가장 힘들게 하는 아이예요. 예로 들자면 아침에 학교에 가야 해서 깨우면 힘들다고 짜증을 내고, 아침밥 먹자고 하면 TV 보다가 먹겠다고 하고, 밥은 싫다며 빵을 먹겠다고 하고, 양말이 불편해서 싫다, 옷에 택이 걸리적거린다, 마스크가 불편하다 하면서 제 속을 다 뒤집어 놓고 학교에 갔다 와서는 씻기 싫다고 짜증을 내고 밥을 안 먹겠다고 하고 공부도 하기 싫다고 화를 내요. 그 외에 많은 화와 짜증을 내곤 했어요. 그래서 저희 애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해보고 제가 느끼는 아이에 대한 감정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셋째를 낳고 산후조리 때문에 저희 친정엄마가 저희 집에 오셨고 저희 친정엄마께서 첫째를 담당해 주셨어요. 그런데 외할머니랑 첫째 사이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둘 사이에 대해서 찬찬히 살펴보았어요. 그런데 저희 친정엄마는 아침에 첫째를 깨울 때부터 저랑 달랐어요. 친정엄마는 아이 다리를 주무르시면서 우리 이쁜 첫째야 일어나야지 하시면서 사랑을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아이는 벌떡 일어나서 아침밥을 먹더라고요. 밥을 먹일 때에도 저희 친정엄마가 밥을 많이 먹이는 스타일인데 그걸 다 먹더라고요, 아이가. 친정엄마가 원하시는 대로 하고 계시는데도 아이가 잘 따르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에 놀랐거든요. 저는 할 수 없는 일을 저희 친정엄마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아이를 깨우는 저의 모습이 잘못되어서 애가 짜증을 냈던 거지 그 아이가 잘못된 게 아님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 이후에 저는 아이를 아침에 깨울 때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첫째야 일어나야지 하면서 다리를 주물러 주어요. 그럼 아이가 씩 웃으면서 저를 안으면서 일어나더라고요. 제가 아이를 미워하고 있어서 그 아이도 나에게 미움을 줬던 거였어요. 여러분도 찬찬히 자기 마음을 살펴보시면 그 사람이 화낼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서 내 신경이 곤두세워져 있을 때 상대방은 화를 내고, 혹 내가 기분이 안 좋은 상태일 때 마찰이 꼭 생기시는 것을 눈치채실 거예요.
여러분도 아이와 마찰을 겪고 있거나 다른 인간관계로 힘드시다면 이 방법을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